안녕하세요.
뭐가 안녕하세요, 너 지금 실시간
네?
뭐, 뭐 하는 거야?
응.
세 시간 쳤는데.
와, 이 주차장이 아니네. 아이씨. 시가 다시 왔다가 나 뭐라 뭐라 하던데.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놓으면 되지.
응.
나간다 이거 충분히.
그래 들어오고 나가고 다 되고.
아이, 된다.
된다, 충분히 나가.
오늘 그리 일요일이잖아.
알아서 하세요.
음.
이거 내가
이거 꺾어 들어가기 힘들어요.
얼마나 이거든.
던져 놔 꼭 놔두고.
경아, 옷 입으러 춥다.
땡주라 저 입자 입자 저라.
예? 아, 일단 내리지. 예. 나경아 내리라.
왜요?
차를 다시 대그로.
아니, 여기, 여기 왜 멈추는 거야, 대체?
빨리 내려가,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온나. 시원해. 얼른 가자, 온나. 얼른 가, 시원해. 얼른 온나. 빨리 와, 얼른 와.
야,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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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여기 가자, 그만 가자.
차 빨리.
여기 와.
이리 와, 이리 와, 나 예.
아! 잠깐만요.
어, 뭘 찍어놨네?
아니. 아우.
너무 세요. 자, 반대로 아이언을 잡았죠? 팀 해야 됩니다. 아, 잘못 쳤어요. 아, 이거 실수를 하네요.
오 번 홀에서의 실수가 계속해서 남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시작에서 쳐야 되겠죠? 헤드는 빠졌어요.
자, 지금 김민경 선수의 티샷이 해저드로 향했습니다.
네.
자, 그래서 김경희 선수가 세 번째 샷을 지금 시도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김경희 선수의 이 세 번째 샷을 들어가지 않은 이상은 좀 이기기가 어렵지 않을까, 좀 이기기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예,
자, 임팩트는 잘 들어갔습니다, 지금.
예, 예.
김경희 선수는 찢어치는 샷보다는 그 쓸어치는 샷을 하기 때문에 저는 너무 생각이 좋습니다.
예,
역시 김경희 선수는 뭐 큰 문제가 없어요, 보면요. 잘 본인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잘 들던데? 어때? 뭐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또다시 위기에 빠진 웨버. 화이팅이 절실하게 필요한 순간을 맞이하는데 과연 보기 컷 결과는? 또다시 한 홀을 뺏길 위기에 빠진 웨버. 반면 절호의 기회를 잡은 나경.
나중에 시력을
차분한 플레이로 파 위로
나경아, 시력 다시 가서.
응?
가발 얼른.
그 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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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봐.
아니.
장이 시리 떨어져.
페널티 구역 안에 지면 또는 물에 접촉해도 이제 벌타가 없습니다. 페널티 구역도 일반 구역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와, 엄마, 엄청 많이 들어와 있는데.
끄라.
안녕. 잠깐 정지했는데.
엄마의 손길이 한창 필요한 은별이는 오늘도 홀로 등원 준비를 합니다.
제가 나중에 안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하나씩 가르쳐 주는
설마 죽겠는데 빠진 만 사십 대 그냥 보이고는
선천적 하반신 마비를 가진 엄마에게 갑자기 찾아온 시력 상실.
사십 초반 같은데.
고통스럽지만 엄마는 은별이를 홀로 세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안 해도 돼. 이렇게 할 때도 아닌데 할 수 있어. 뭐 이렇게 하고 엄마 아프잖아. 엄마 힘들잖아. 이렇게 힘든데도 힘들잖아 하잖아.
엉.
참아요.
아빠.
일주일 이상 투석 없이는
안녕.
그만해 나경 그만 끊어 끊어. 어서 어서 끊어 어서.
아, 잠만요. 아니.
어 어서 끊어.
삼천만 원이나 드는 심장이식 수술비.
음, 음, 아,
은별이 가정에겐 꿈 같은
아,
어서 끊어 어서.
아하.
뭘 이리 치고 있노?
보이지 않는 어둠에서
뭐 쓱쓱 뭐 묻었네 검은 거.
안경점인데, 여기.
오월 이 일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아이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오드리 정보
영어 공부, 골프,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엄마 얼굴 공개.
야! 하지 마라.
방금 엄마 얼굴이야.
어? 확 그냥.
<laughs>
실시간에 만두 엄마 얼굴 떼있노.
엄마가 뭐 얼굴 하지 말라고 한 적 있었어?
도끼가 엄마 키가 되게 쏘는 거다.
새롭게 펼쳐진 서바이벌 고퀄리 시즌 그래들의 진정한 승부가 또다시 시작된다.
너무 크다.
진정한 여왕을 찾기 위한 뜨거운 승부에 함께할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응? 검은 게 때가 조금
캘러웨이 골프, 캘러웨이 어패럴과 함께합니다.
안 먹었다.
당신만을 위한 자연을 선물합니다. 푸른 하늘과 초록빛 잔디가 드넓게 펼쳐진 꽃길 사이에서 당신의 삶은
없다니 하나도. 왜 하나도 없어? 그만해라고.
환상적인
응, 나 초록색만 찾으면 끝나는데.
자연 그대로를 담은 골프장.
아빠.
안 돼.
니 아빠, 아빠 하나면 니 맞는다니.
초록색만 좀. 아니, 초록색만 찾으면 끝난다니까, 그러면.
요, 요, 요. 그럼 초록색, 아빠 초록색만 찾고 끌게요 말해.
뭐하고 뭐하고 있건? 앉아라. 앉아, 앉아. 뭐하고 있는 건 앉아.
엥? 콜라 하나 가지고? 서로.
왜 나왔나?
그린 스크린 만들고 있는데 없다는. 엄마, 나 잠깐만 바깥에 좀 나갔다 들어올게. 바깥으로 왔지. 초록색 찾으러 왔어. 어? 내 안경. 내 거. 내 안경. 아우, 됐다. 그린 스크린 완성! 와, 진짜 힘드네. 그린 스크린 하고 온다.
안경 알만 바꿨어.
꺼, 인자 꺼. 인자나 꺼.
쌤 창해 사장님 창이다.
그거 음, 큰애도 그렇고 보면 몸에 이게 안에 같이 입어놓은 게 옷이 너무 있는 게 경아 이제 안경 안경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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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어.
음, 잠깐만.
잘, 잘 봐주세요. 손녀가 오거나 그거 딸이 오거나.
더 짜증나는 거 알려줄까? 내일 어디야? 더 짜증나는 거.
음, 미끄러운
저 멀리 한 걸어 어지러운지 잘, 잘 보여봐 봐봐. 잘 보여?
네.
나경아 물으시네.
잘 보여요.
어지럽질 않아?
네.
어지럽나?
아니?
두칸 더 올렸어.
네, 두 개 올렸어.
이제 나가 돌면 이제 그거 이만큼 조금만 되겠네.
에? 병원?
이제 성장기 때문에 애들은 조금씩 나요.
여기가 어디 와서 병원이야?
그럼 뭐 앞에 안경 하나 더 맞춰놓고 그것도 도수를 올려야 되겠네 그러면.
핸도랑 무슨 하나 말해줄까?
뭐 보조를 하나 놔놨거든요.
그거는 뭐 뒤에 뒤에 올리, 올리든지 이제 그 집 볼 때 가까운 거 볼 때 낮에 보면 좋아요.
바다만? 바다만 보고 병원인 걸 알아?
가까운 거 쓸 때는.
예.
근데 저거는 학교 학교 멀리 볼 때 쓰고 혹시 이제 똑바로 볼 때 가까이
나 무서운 거 알려줄까?
가까운 거는 낮에 게 나아요.
아, 저 안경을 안, 그, 편하다고 다, 그거, 그거 하나 더 주황색을 맞춰놔는 그건 아예 쳐다도 안 볼라 하더라고.
그렇지. 응. 이제 그 육학년 이게 내년 되면 이제 빨간 거 안 벗을까요? <laughs>
나는 누가 말이야.
이게 집 추하가 또 바뀌어. 칼라 좀 자체 어두.
안 걸리 걸렸나 봐.
왜 꺼서 그래?
그러니까 머리가 해가지고
아, 저리 못 갔던데.
엄마가 하지 말라고 하는데 시작했거든, 내가.
자기장
그래서 엄마가 껐어.
이제 내 자체가 자신 많이 자체가 어두운 게 자체가 밖에 나가면 밖에 나가면
데이유 안녕. 오십 분쯤에?
그거는 이제 안경 자체가 약간 그게 있으니까.
응,
사십 분이면 끌 건데.
일단 안녕.
이걸 할게 안 되는.
안경점인데?
뭐하고 시간하고 지금. 예언이하고 하재.
아니? 세 시간인데 뭐가.
꺼, 그러니까 꺼.
썰어서 자주지 말라 한번 끄라.
여기 안경점이야, 안경점.
나경아 슈퍼맨 돌았다.
어? 슈돌?
응.
찍어, 찍어.
형님한테 나은이를 어마어마하게 만나고 싶다는 분이 있다는 걸 들었어요.
슈돌!
심지어 울산까지 마다하지 않고 온다고 하더라고요.
슈돌을 실시간으로 반영하는 거는 처음.
훈련 때문에 같이 못 있어가지고 정말 죄송하고 어, 오늘 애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고 나서 돌아갈 때도 처음에 애들 좋아했던 마음이 변하지 않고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슈돌이다! 저 댐 못 읽어요, 잠시만.
아버님의 걱정이죠.
응? 누구세요?
나은이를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울산까지 왔다는 이 사람은?
아, 핸돌이?
울산이 가까운 거리가 아닌데.
근데 왜 닉네임이.
이야기 났다나 그래. 엄마 손을 와보라노.
너 이러면은 그 북한님이라고 오해받을 수도 있는데.
하지 마.
아니 검지 먹어.
엄마 줘.
이분을 이렇게 했다고?
친구가 노래 꺼졌는데 화가 났었는지 안 되잖아 이러면서 아빠 쫓아가니까 가만히 계속 얘기하는데 어, 뭐 기절할 뻔했어요.
일단 나중에 부계도 해줄게. 심해 부계도 해줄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그럼요. 저 문제 없어요. 아, 사실 제가 슈돌 한두 번 한 거 아니잖아요.
지금은 일단 슈돌을 보자고.
한 세네 번째 출연일걸요? 그 친구도 다 저를 쳐다볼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나은이가 광희 삼촌을 돌볼 것 같아요.
삼촌이에요. 아빠가 삼촌 얘기하지 않았어요? 아빠가 나은이 만나러 가라고 삼촌한테 이렇게 했는데.
어, 들어봤어요.
맞다, 핸돌아. 너 나중에 내 영상에 한...
어, 안 된대. 지금 여기가
아, 맞다.
안녕, 건우야.
그때 삼촌 이름 뭐예요?
삼촌 이름?
숙제하고 있어서
그러면 나은이가 맞춰보세요. 삼촌 문제 낼게요. 세 개를 낼게요. 그러면 삼촌 이름 같은 걸 맞춰봐요. 일 번 정해인,
들어가려고 했는데 꺼져 있더라고.
이 번 황광희, 삼 번 도건.
내 영상에 너 부계로 댓글 달아주면 내가 심의해줄게.
그러면 세 개 중에 뭐 같아요? 삼촌 이름? 일 번, 이 번, 삼 번.
큰일 나시겠네.
삼 번. 고마워요, 나은이.
싫어.
삼촌 이름 보검이. 삼촌 이름 보검이에요. 나은이가 삼촌 이름 보검이라고 그랬잖아요.
먼저 누구 방에 갈까?
그 나은이가
지난번에 친구 놀러 왔을 때도 그렇고 참 집 투어를 잘 시켜주네요.
안녕. 잘가.
여기에요?
슈리미는 왜 안 오지?
아, 여기.
나갔나?
고마워요.
어, 실매해준다고.
궁금한가 봐요, 건우가.
그러게.
안 돼, 안 돼. 안 돼, 건우.
저 야무진 거 봐. 삼촌 물건에 손도 못 대게 하는 거야.
건우 자꾸 뽑자.
퓨링 귀염
아이고. 그따 볼까요?
어? 부개로, 부개로 밥 모였지 않아?
여기 건우 침대, 여기는
오로라 오로라 알지? 어. 연못게장 오로라 오로라 부개야. 아, 부개가 아니고 분개라고 해야겠네. 본개야, 본개.
할머니 좀 설레.
괜찮아, 뭐 아직 댓글도 안 달았는데 요 계정으로.
답이 오나? 답이 오나? 답이 오겠지.
글자가 뜨는가 보네, 글자가.
아, 근데 그 뒤에는 흰머리가 또 하나도 없네. 그죠?
내 영상에 댓글 달아주면 실매해줄게.
나가더니 뭐예요? 뭐 괜찮아. 질은 좋아.
어.
깎기만 하면 니나 내나 깎기만 하면 막
응, 됐다면 된다고 했지.
어, 빰 하면 더 좋다.
여러분, 저 사 분 후에 끌 거예요.
나도 나도 그렇게.
사 분 후에 끌게요.
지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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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주에 왔던 삼촌
응. 근데 시청자가 영 명이라고 뜨는데? 어, 다시 돌아왔다, 한 명. 안녕. 그래, 나 다시 영 명으로 됐는데? 자체 모자이크. 여기 안경점이야.
꺼, 꺼.
이거 안경점이야,
말해.
삼 분 있다가 끌 건데.
여기는. 음,
네, 음악
음, 멋지다.
나은이 음악
나 저격 영상 하나만 좀 봐줄 수 있어? 누구 저격 영상 올렸는데. 어? 댓글가, 댓글도 좀 달아주라. 안녕. 어, 알아.
아니, 나도
첫날 또
이제 영감도 없는데 저는 영감이 있어.
나 이제 실시간 꺼야 돼서 안녕. 안녕. 실시간 꺼야 돼.
수술한 사람,
안녕.
수술.
나중에 또 봐. 꼭 봐.